형님 오래 기다렸어요?
뭐야? 우리 반말하기로 했잖아.
아, 미안 미안. 내가 요즘 회원님 너무 많아가지고 헷갈려가지고.
아, 왜 그래? 나 서운해.
어깨 괜찮아?
어깨 좀 걸려.
그럼 이따 내 전동들을 좀 풀어줄게.
응.
아프지 여기?
해줘, 해줘. 아, 아파.
오늘은 등 운동 한번 해볼게.
땡겨줘.
자, 얼굴 조심. 에이! 잡으시고 손 어깨 넓이.
넓이.
하나,
하나,
둘,
둘.
마지막 하나만 더, 하나만 더, 하나만. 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 버텨. 하나, 둘, 셋, 네, 그만.
아, 나 맞아. 아,
시선 살짝 위에 보시고 등 느끼면서 둘.
둘.
자, 6개만 더 해볼게요. 넷.
나 진짜 못할 것 같은데.
잡아줄게. 자, 여덟. 자, 아홉.